안녕하세요. 즐거운 최작가입니다. 오늘은 조금 고급스러운 와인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가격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가격이 조금 천차만별인데요. 현재 이마트나 그런 마트에서 3만원대에 팔리기도 하고 26,000원에도 팔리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9만원대에 팔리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 틴토 페스퀘라라는 와인입니다. 일단 생긴 게 고급스럽습니다. 레드 와인이고요. 알코올 도수는 14.5도. 와인의 명가 스페인산입니다. 스페인산 와인 굉장히 오랜만에 마셔보는데요. 선물용으로 받은 거라 조금 기대가 큽니다. 여기 병에 이렇게 문양도 아주 기가 막히고요. 떨리는 마음으로 레드와인 제가 좋아하는 맛인지 한번 깔끔하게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잘 안 따지죠? 자, 틴토 페스퀘라 어떤 맛인지 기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짙어요. 상당히 아주 검붉은 그런 색입니다. 자, 스페인산 와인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굉장히 진합니다, 맛이. 와, 틴토 페스퀘라. 이거 한번 제가 따로 사서 마시고 싶을 정도로, 와, 뱃속으로 들어가면서 화해지고요. 그리고 입안에도 계속 살짝 텁텁하면서 진한 포도향이 가득합니다. 와, 향도 대단해요, 지금. 와, 이거 지인들과 나눠서 이런 거 마시면서 이런저런 사는 얘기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습니다. 상당히 진하고 짙습니다. 그리고 약간 포도향과 복숭아향이 섞인 그런 느낌까지 드는 아주 과일향까지 살짝 감도는 상당히 맛있는 그런 와인이다. 쉽게 표현해서 너무 맛있고 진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와인인데요. 조금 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와인은 어느 정도 가격이 있어야 마실만 합니다. 정말 진합니다. 약간 사슴 피를 먹는 기분? 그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어떤 제 피가 막 확확 도는 그런 느낌을 바로 전달해주는 그런 아주 맛있는 와인이 저희 집에 있었습니다. 이건 너무나 축복입니다. 오늘 밤은 별 특별한 일이 없더라도 축배를 들어야 할 정도로 아주 맛있는 와인이 제 눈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틴토 페스퀘라 스페인산 와인. 이거 한번 마트에서 저렴하게 파는 기회가 있거나 그렇지 않더라도 한번 가볍게 집에 데려와서 함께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기분이 금방 좋아지고 갑자기 음악을 또 듣고 싶기도 하고 이런 생각이 순식간에 나게 하는 아주 그런 매력이 있는 와인입니다. 너무 진하고 맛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1865 그런 와인보다 조금 더 맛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여러분, 틴토 페스퀘라 스페인산 와인 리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